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아셨습니다. MJX 배터리 교체한 다음에 테스트한 겁니다. 뒤에 좀 부러졌는데 뭐 재밌게 놀다 보면 그럴 수 있습니다. 제가 밑에를 아직 안 봤는데 밑에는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물이 좀 들어갔나 봐요. 그리고 이제 위쪽은 이렇게 기스가 좀 있는데 그래도 뭐 재밌게 굴릴 수 있어요. 자, 가볼까요? 오, 좋아요. 쭉 잘 가네요. 자, 오른쪽으로 살짝 꺾는 거 봤을 때 그렇죠. 직진성이 좀, 자, 자, 약간 오른쪽으로 가니까 오른쪽이 왼쪽이면 여기 요거 됐잖아요. 여기 이거 요거 요거를 살짝 돌려볼게요. 살짝. 그러면 이게 그렇죠. 잘 가네요. 윌리 되나요? 윌리? 어우, 윌리 좋았습니다. 어, 힘 좋으면 윌리. 그렇죠. 이렇게 윌리도 돼요. 어, 차 잘 가네요. 근데 이제 조종기가 조금 핸들감이 약간의 약간의 오 퍼센트, 오 퍼센트 정도 부족한 것 같은데 그래도 굴러갑니다. 오, 좋습니다. 우리 배터리만 제대로 한번 더 살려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우리 행우님 배터리 한번 어떻게 하세요?